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강원마트와 코리아 세일페스타가 함께하는 444 강원 세일페스타가 11월 15일까지 진행됩니다. 전 제품 40% 쿠폰 할인, 4만원 한도, 4번의 live commerce가 준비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강원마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 시작합니다. 산책할 때 계단이 많거나 가파르면 고령자나 보행약자들은 불편함에 따를 텐데요. 강원도 평창군 청옥산에 보행약자를 위한 무장애 나눔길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소식 김소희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평창군 600마지기 들어보셨죠? 평창 미탄면 청옥산 정상에는 벽시 600마를 뿌릴 수 있을 정도로 넓은 평원이 있는데요. 이곳에 꽃이 피고 탐방로가 만들어지면서 관광객들도 북적이고 있습니다. 해발 1200m에 위치한 평창 청옥산 정상의 600마지기는 여름만 되면 흰색 데이지꽃이 만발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풍력발전기가 강원도의 높은 산봉우리와 어우러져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합니다. 또한 청옥산 야생화 단지가 조성돼 산책을 즐기기에도 좋다고 합니다. 특히 맑고 쾌청한 날에는 밤하늘의 은하수를 선명하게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멋진 풍경이 입소문을 타면서 연인이나 가족들이 즐겨 찾는 평창군 관광명소가 됐습니다. 평창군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유명해진 청옥산에 더 많은 사람이 즐기고 찾을 수 있도록 무장애 나눔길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청옥산에는 전국적으로 유명해진 600마지기와 청옥산 야생화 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말 평균 성수기에 3,000대 이상의 차량이 찾아오고 있어 생태 관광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즐길 수 있도록 나눔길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무장애 나눔길 조성 사업은 길 구간의 장애 요인을 제거해 교통 보행약자인 노인, 어린이, 유아, 임산부 등을 포함한 국민 누구나 산림욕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도록 편의시설을 조성하는 사업인데요. 평창군은 지난 10월 미탄면 청옥산이 한국산림복지진흥원에서 주최한 녹색자금 공모사업 무장애 나눔길에 선정돼 지원비 4억 6천만 원을 포함한 총 사업비 10억 원을 투입해 청옥산 무장애 나눔길을 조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옥산 무장애 나눔길은 2021년에 조성될 예정으로 야생화 단지와 인접한 청옥산 숲길과 연계되어 무장애 나눔길 데크 1.0km와 정상 전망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고원형 산림복지 휴양시설로 향후 청옥산 야생화 단지와 산림복지와 생태관광단지로 각광받게 될 것입니다.
많은 방문객과 주민들의 이용률이 높은 청옥산인 만큼 지속적으로 시설을 보강해 안전한 걷기 코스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또한 무장애 나눔길을 통해 많은 사람이 산림복지를 누리고 활동이 불편한 교통약자들에게도 더 많은 산림복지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기를 바라며 청옥산이 휴양 치유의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한편 평창군은 2016년도 남산 산림욕장 무장애 나눔길, 2018년도 효석 무장애 나눔길에 이어 청옥산 무장애 나눔길까지 연속 3회가 선정되는 성과를 거두었는데요. 평창군은 3년 연속 공모사업에 선정돼 산촌 거점 권역의 중심으로 산림을 활용한 휴양사업을 추진하게 됐다며 무장애 나눔길 조성사업을 통해 교통보행약자도 산림 휴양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동시에 지역의 소득화와 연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네, 앞으로 평창군에서는 산림 내 활동이 어려운 장애인 노약자들을 위해 모든 분들이 산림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산림휴양사업에 산림복지를 접목할 계획입니다.
평창군 대표 관광명소인 청옥산에 무장애 나눔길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제는 국민 누구나 무장애 나눔길을 걸으며 편리하고 안전하게 자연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햇빛 700 김수혜입니다.
지난 4일 여의도 켄싱턴 호텔에서 2021 평창 평화포럼 창립총회 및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평창 평화포럼은 평창 동계올림픽을 통해 조성된 평화와 화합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평화올림픽 유산사업으로 연례 개최되는 행사입니다. 평화 뉴딜이라는 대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경제, 스포츠, DMZ 평화지대, UN SDGs, 평화 공공외교를 핵심 의제로 삼았습니다. 지난 10월 29일 개최된 평창 평화포럼 D-100 평화릴레이 걷기 행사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평화를 논의한 강원도 최대 규모의 번영의 강원도, 한반도와.
이날 행사에는 평창군과 강원도 관계자, 엄홍길 산악대장, 주한 각국 대사뿐 아니라 청소년, 대학생 등 다양한 연령층의 참가자가 참여해 평창평화포럼의 성공 개최를 기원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엄홍길 코스를 시작으로 발왕산 정상인 평창 평화봉까지 함께 등반하고 지난 8월 개장한 발왕산 스카이워크에서 평창 발왕산의 절경을 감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관계자는 발왕산의 정기를 받아 내년 2월 개최를 앞둔 평창 평화포럼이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3일 용평리조트에서는 HJ 모나파크 명명식 및 발왕산 스카이워크 준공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명명식은 어머니의 품과 같은 대자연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은 발왕산 HJ 모나파크라는 새로운 이름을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발왕산 스카이워크는 국내 최고 높이를 자랑하며 스카이워크부터 데크길까지 전 코스 경사가 완만해 휠체어, 유모차 등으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스카이워크는 케이블카와 전망 엘리베이터를 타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무장애 시설로 이번 명명식에서는 지역의 장애인들이 참석해 스카이워크 시설을 직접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평창은 11월부터 읍사무소 입구에 방문객을 위한 일회용 마스크를 비치한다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이 지난 10월 26일부터 지역 거주자와 방문자에 대해 마스크 착용 의무와 행정명령을 발령함에 따라 이용객이 많은 평창읍사무소는 방문객 중 마스크 미착용 민원인에게 마스크를 제공합니다. 민원인에게 지급될 마스크는 10월 초 평창읍 새마을부녀회가 기증받은 마스크 재료로 직접 제작한 비말 차단용 마스크로 1,500개 분량입니다. 관계자는 청사 방문 민원인들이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되는 일이 없도록 읍사무소에는 일회용 마스크를 지속적으로 비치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3일 더위사냥축제장에서는 숨은 자원 모으기 경진대회가 열렸습니다. 생명살림운동 실천 숨은 자원 모으기 경진대회는 2020년 3월부터 2020년 11월까지 연중 상시로 운영됩니다. 평창의 8개 읍면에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8개 읍면의 헌옷 등을 마대에 수거해 사업체에 판매하고 판매 대금으로 불우이웃 돕기를 실천합니다. 또한 위험에 직면한 환경을 되살리고 주민 참여를 통한 깨끗한 마을을 가꾸고 제2의 아나바다 운동으로 환경에 대한 의식 수준을 높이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진행하는 대회입니다.
평창읍 하5리 경로당 준공식이 지난 6일 열렸습니다. 준공식은 내빈 소개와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경과보고 감사패 수여, 개회사, 축사, 테이프 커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관계자는 코로나19 사태로 힘든 시기를 보내시는 어르신을 위해 하5리 경로당이 아름답게 단장되고 준공식이 열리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노인복지회관 교육 프로그램, 노인체육대회, 게이트볼, 노인대학 등 건전한 여가생활 지원 및 노인 일자리 확충과 노인복지 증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4일부터 5일 이틀간 제261회 평창군의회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임시회의 주요 안건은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계획의 승인의 건, 평창군의회 업무추진비 사용 및 공개에 관한 조례안 등 8건의 조례안이 상정됐습니다. 1차 본회의에서는 조례심사특별위원회 선임의 건 2건과 평창군 조례안 8건에 대해 회의했으며 행정사무감사특별위원회도 진행됐습니다. 2차 본회의에서는 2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가 열렸고 평창군 관광재단 운영 및 지원, 향토학사 및 공공기숙사 선발 조례안 등에 대해 의논했습니다. 평창군은 11월 30일까지 농촌지역 생활환경 개선을 위해 영농 폐기물 집중 수거 기간을 운영합니다. 이번 집중 수거 기간 운영은 방치되거나 불법으로 소각 또는 매립될 우려가 있는 영농 폐비닐을 적극적으로 수거해 농촌지역 환경을 보호하고 자원 재활용을 촉진하는 데 목적을 둡니다. 수거 대상은 평창군 전역에서 발생하는 영농 폐비닐로 마을별 공동집하장에 집하한 후 평창군 관할인 한국환경공단 영월 수거사업소로 운송됩니다. 이와 함께 기간 중 수거 실적이 우수한 마을 부녀회 청년회 등 관련 단체에는 감사장과 총 240만 원 상당의 시상금을 지급하며 농약 빈병류 수거는 금년 수거 대상에서 포함되지 않습니다. 평창군이 농어촌 민박 사업자를 대상으로 서비스 안전교육을 도민 사이버 배움터를 통해 병행 실시합니다. 대상 사업자는 도민 사이버 배움터에 접속해 사전에 우편으로 통보받은 고유 아이디를 통해 12월 31일까지 교육을 신청 및 수강하면 됩니다.
평창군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찾아가는 결핵검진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검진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연 1회 검진을 통해 조기에 결핵을 발견하고 타인에게 전파되는 상황을 막기 위해 대한결핵협회 강원지부와 연계해 진행했습니다. 진부면 거문초등학교는 김장김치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김장김치 100kg을 진부면 사무소에 전달했습니다. 관계자는 학생들이 어려운 분들에게 전달할 김장김치를 직접 버무리면서 나눔의 기쁨을 깨닫는 뜻깊은 시간이 됐을 것 같아 뿌듯하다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은 지난 4일 지역 주민 대상으로 만성 피부질환자 무료 진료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평창군 장애인복지센터 진료는 의료 사각지대 해소 및 한센병 환자 조기 발견을 목적으로 피부과 전문의가 찾아가는 진료로 무좀, 습진 등 기타 피부과 질환에 대한 처방도 병행했습니다. 평창군은 12월 15일까지 가을철 산불 조심기간으로 정하고 산불 방지대책본부를 설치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평창군은 소방서, 경찰서, 군부대 등 유관기관과 산불 방지 공조체계를 강화해 산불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태세를 갖출 예정입니다. 평창군은 회장기 세팍타크로 대회를 평창읍 평창국민체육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세팍타크로는 네트를 사이에 두고 두 팀이 볼을 땅에 떨어뜨리지 않고 발로 공을 차 승패를 겨루는 경기로 우리에게 익숙한 족구가 세팍타크로에서 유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